여러분, 지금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대한 치킨을 주문하려 합니다. 하지만 KFC 아니면 인정 못합니다. 저는 기준이 아주 높습니다. 뭐야, 치킨 종류가 이렇게 많아? 양념, 간장, 파닭, 뿌링클. 이건 치킨이 아니라 국제 외교 문제야. 콜라는 필요 없어. 다이어트 콜라 아니면 안 마셔. 그리고 치킨은 바삭도 120%여야 해. 배달이 30분 넘기면 가게를 바로 폐쇄할 겁니다. 믿으세요?
치킨 나왔습니다.
이게 뭐야? 치킨무? 난 피클 달라고 했다고. 무가 아니야. 이건 가짜 무야. Fake radish.